지금 여기 가평 캠프스테이에서의 2박 두 번째 이야기는 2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초캠TV입니다. 1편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가평 캠프스테이에서의 2박 이틀째 아침입니다. 원래는 1박 2일로 왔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침에 1박을 더 연장했어요. 이제 날씨가 이제 해도 뜨고 지금 하늘도 엄청 좋습니다. 푸르르죠. 밑에는 지금 계곡이 있고 벌써 물고기 잡으러 들어간 캠퍼분들도 계시네요. 왜 송충이도 없어? <laughs> 이제 아침 먹고요. 이틀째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소희는 아침에 우유 드시고 푹 주무시고 계십니다. <laughs> 아유, 그냥 뚝 떨어졌네요.
이게 말려져 있으니까 공기가 안 차가지고, 그치?
어우, 시원해.
이라는 차는 있잖아. 여기서 말벌 잡았어?
<laughs> 동발을 거들어 계곡으로 갈까?
싫어.
꽝이다, 야.
거기가 먹이 좀 넣는다고.
<laughs> 먹이를 안 가져왔어. 와, 오늘 아침 누룽지.
우와, 오늘 이게. 엄마 어떡해.
<laughs> 와서 먹어, 엄마. 우리 고모 얼른 먹고 또 소희 본다고.
다 먹었어? 나와 이제.
삼촌이 꼭꼭 먹어.
고맙습니다.
어우, 매.
김치 누룽지 먹어도 맛있어.
맛있어.
응.
아, 왜 이렇게 흥거려 영감님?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근데 왜 씻어요? 매운 거 아니야?
내가 아예 금방 쌀 것 같아서.
통살김치에 라면 먹어도 맛있겠다.
남겨놔요, 점심 라면 먹게.
와, 오늘도 덥겠다. 햇빛이 아주.
엄청 더울 것 같아.
얘네들만 먹네. 얘네들만 먹네.
<laughs>
어이구, 트름도 하고.
어휴, 주름까지 하고. 애들이 이제 물놀이 하러 가려고 선크림 바르고 있습니다. 선크림.
선크림도
김소희도 신났고요. 민서도 발랐어요? 응.
고개 좀 들어요.
둘, 셋! 와!
어우, 시원해.
둘.
셋!
이거야, 아빠 뒤도 돌려.
뒤로도 돌 수 있어?
어, 뒤로?
우와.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니네. <laughs> 민서 오빠 시범. 그렇지. <laughs>
야! 고개가 안 들어가!
제빙기에 얼음이 넘쳐나. 워터저그에도 얼음 꽉 차 있지. 어디 가서 장사해도 되겠다.
얼음 장사?
어디 가서 얼음 장사해도 되겠어. 지금 31도다. 와. 애들 아이스크림 사러 갔지.
여기 있는 건 다 2,000원.
아, 여기 있는 거 1,000원이고 이쪽에 있는 건 다 2,000원이구나.
우리 4,000원.
어휴, 이거 진짜 좋다. 안 그러면 단데 비닐팩을 몇 개를.
우유 들고 다니는 거 안 보여? <laughs>
엄마 사과 드세요.
아, 이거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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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려.
야.
많이 발전했어. 수박도 갖고 다니고. 먼저 수박 갖고 오자마자 다 먹어치워야겠는데.
사이트 앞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그늘이 아주 울창하게 졌네요. 이 생후 2달 된 캠퍼에 휴식하는 방법. 이러고 있다가 벌레 끼잖아요? 이거 <laughs>
주무셔, 얼른 주무셔.
이렇게 하면 모기장까지 완성됩니다. <laughs> 우리 소혜는 해먹 타고 있구야. 수영장에서 아주 짐 빠지게 놀고 와가지고. 김소희
안 한다, 화가 나.
뭐 때문에?
바람 시원하게 쏘고 있습니다. 또. 아이고.
김치만 먹어도 맛있다, 야.
어떻게 우리 소혜?
어디 살아?
음?
밥 먹고 우리 수영장 가자.
네. 아, 네.
최대한 나 이런 거 주지 말.
사장님이 왜 3천 6천만 놀죠?
사장님 오늘 위에 캐빈하우스랑 저긴 안 찬 거예요?
네, 없어요.
아, 아예 안 찬 거예요.
오.
아.
그 지금 저희가 공사하느라고 막아놨어요, 지금.
응. 아.
저 에어컨 저기 한다고.
그럼 내일은 여기 파쇄석 자리 차나요?
내일요?
네.
내일 파쇄석 자리 비는 데 있을 거예요.
아, 다 비었어요, 그러면?
아니야, 내일 예약 있었어.
예, 있어요. 있기는
아,
이 자리도 있어.
있는데.
있긴 있고.
응. 애들은 어디 갔어?
수영장 간 것 같은데?
수영장? 김소희는 뭐해요?
똥을 지금 막 한 포대기 싸놓고.
<laughs>
조금만 더 싸세요, 조금만.
꼬물꼬물. 김소희.
저러다 이제 짜증 부려요, 언니.
<laughs>
찝찝하다고.
여기가 확실히 낫네. 여기 딱 놀기 좋네. 돌에 이끼가 있으니까 밟을 땐 항상 조심하시고요. <laughs> 조심하라고 했지?
아빠, 이번에 소리도 던졌어.
오, 여기 물고기 막 도망간다. 저기 위에가 이제 바로 사이트예요.
이 6개 있어.
이거 잡아놔.
같은 생각 같지 않아? 아빠 저렇게 좋은
여기도 다슬기 있고.
아빠 여기에 겁나 좋은 돌이 있구만. 아빠, 아빠 추워.
오.
아빠 아래쪽으로 와, 아래쪽으로 많아.
<laughs> 아, 이거 시원하다.
저리 가. 오빠 여기야. 2대1, 2점.
햇빛 너무 쪄. 일어나봐. 다 일어나봐.
그거 오빠 병어야. 엄마가 제주도에서 잡아왔어.
병어. <laughs> 잡아온 거야? 사온 거야?
잡아왔어, 제주도.
곰병어, 곰병어래더라고.
잠깐 내 차례야? 지금 내 차례야? 나 지금 모르는데?
아. 음.
근데 저 안쪽에 뭐가 있긴 있나 봐. 큰 게 짖는 소리야.
음.
뭐 있대?
음.
안 가봤어?
음.
맛있는데 왜 생선 안 먹고 감자전만 먹어, 민서야? 어? 강민서.
할머니 생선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껴 먹는 거야.
맛있다. 짭짜름하니. 그래도 됐지?
마지막으로 됐어.
응.
되게 비싸네.
어지간한 소고기가
그러니까요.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12,000원, 13,000원 돈이었던 것 같은데.
요새 그 돈 풀려서 그랬대.
또 오빠.
아, 건더기도 있어, 봐봐. 건더기 뭐 노란 게.
김치부야야?
진짜.
할머니가 바닷가에서 잡아온 생선이 난 제일 맛있어.
그제?
아이고!
근데 감자전만 두 판 먹고, 잉?
그러니까.
어, 그런 건 말 못하겠네.
<laughs>
아니야. 이거 생선만 일부러 아껴 먹은 거야.
15,000원? 한 3,000원 올랐어.
더 맛있어가지고.
말갱.
그러니까.
병어에 김치 한 점 올려 먹는 게 별미다.
좀 맞다. 그게 사과야?
응?
사과 냉장고에 있어, 소야.
어?
사과 냉장고에 있어.
어? 어디서 소희한테.
내려놔.
음.
어? 야, 뭐 때문에 뭐.
내려놔, 너 손.
제이 날라야님, 강릉 김간님 안녕하세요. 최근님 안녕하세요. 네, 정말 오랜만에 라방하고 있습니다. 김진웅님, 오늘도 차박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 오토캠핑 나왔습니다. 트레일러로. 이주영님 안녕하세요.
김진웅, 둘째 소희로 지금 육아휴가 사용하고 있어요. 소디소디아님 안녕하세요. 소디소디아님은 처음 뵙는 분 같아요. 셀레네님, 수입도 중요하지만 인생에 한 번뿐인 소중한 추억. 맞아요, 정말. 김지혜님, 3개월간 평일캠 다니시겠어요? 네, 아주 그냥 육아휴가 끝나고도 후회 없도록 아주 그냥 원 없이 다닐 생각입니다. <laughs> 도리묵님 안녕하세요. 소희 보고파요. 조금 전에 라이브 방송 재밌게 하고요. 이제 내려왔습니다. 저기서 했어요. 저기 위에. <laughs> 라이브 방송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기서 방송하면서 여기 제가 영상으로 많이 보여드렸죠. 그리고 와, 진짜 벌레가 없어. 너무 신기해. 좀 어수선하지만. <laughs> 그리고 이제 소희도 이제 졸려요. <laughs> 배고파서 계속 손가락 빨고 있습니다. 이제 소희도 저 우유 먹고 재우려고요. 저희도 이만 자고요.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아침에 뵐게요. 뿅! 안녕하세요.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는데요. 하늘 한번 보세요. 도화지에 꼭 그림 그려놓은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오늘 하루도 엄청 푹푹 찔 것 같아요. 지금 8시도 안 됐는데 등판이 따갑습니다. 오늘은 일정이 있어서 아침 먹지 않고 바로 정리하고 퇴실하려고 합니다. 아유, 물소리 좋다. <laughs> 지금 이제 스크린도 말아 올리고 짐 정리하려고 용품들 꺼내고 있거든요. 딱 시원하게 커피 한 잔만 마시고 퇴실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왜 이렇게 푹푹 쪄?
어. 힘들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그 너네들 때문에 자꾸만.
좋아 이거. 세팅 완료. 정리 시작.
I marvel in your eyes, swimming in your sky. Never been this high or this high. You feel like kryptonite, sparks fly like dynamite, reflecting in your light, beaming bright. You know I'm so much stronger when you're touching me. A power I can't handle, but I know I need. One look and I surrender. You're why my heart beats. From day one till forever, you'll be saving me. You'll be You'll be saving me. You'll be saving me. You know I'm so much stronger when you're touching me. A power I can't handle, but I know I need. One look and I surrender. You're why my heart beats. From day one to forever, you'll be saving me. You'll be saving me. Dusk has turned to dawn, the tidal waves are gone. I found peace in your arms, in your arms. The shadows on the ground no longer tear me down. Nothing can do me harm, do me harm. You know I'm so much stronger when you're touching me. A power I can't handle.
저희 이제 정리 다 마치고 트레일러도 연결했습니다. 지금 이제 한 9시 반 정도 됐는데요. 아침부터 해가 푹푹 져가지고 땀이 쏟아 내리네요. 진짜 완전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가평의 캠프스테이 캠핑장에 원래는 1박 2일로 예정하고 왔다가 2박 3일 동안 재밌게 캠핑 즐기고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캠핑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기 가기 전에 하늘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저기는 아직 캠핑을 즐기고 계신 캠퍼분들이고요. 여기는 사이트 바로 앞에 냇가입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